구속기한은 내년 1월 18일입니다. 법원이 그 전까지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하지 않으면 윤 전 대통령은 풀려납니다. 지귀연 재판부는 올해 안에 변론을 마치겠다고 했지만 끝날지는 미지수입니다. 지귀연 재판부의 마지막 재판 날짜는 12월 22일. 이 안에 9번의 재판이 열립니다. 특검이 부르려는 증인만 30명가량. 김 전 장관과 전직 군인들, 경찰 수뇌부들의 재판을 병합하는 절차까지 생각하면 속도는 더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재판은 시작부터 더뎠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구속 기소된 건 지난 1월 말. 1차 준비기일은 재판부 배당 이후 한 달 만에 열렸고 2차 준비기일이 열리기까지 다시 한 달이 걸렸습니다. 재판부는 이 사이 윤 전 대통령을 구속 취소로 석방했습니다. 내란 특검팀이 여름 휴정기에 재판을 이어갈 걸 요청했지만 재판부는 휴정기 2주 동안 단 한 번도 재판을 열지 않았습니다. 서울 법원의 한 판사는 구속 취소를 했으니 불구속 재판으로 보고 여유 있게 진행하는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. 내란 특검이 수사 종료 전 외환 의혹과 관련해 윤 전 대통령을 추가 기소할 가능성이 높지만 법원이 구속영장을 다시 발부해줄진 장담할 수 없습니다.